안녕하십니까? 이태윤 아나운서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메가스터디에게 부당한 표시·광고 행위에 관해 11억 9,900만 원과 시정명령을 부과하는 제재를 결정했다고 10일 밝혔습니다. 메가스터디가 학원 강사 교재 집필진의 경력과 수강생 합격생 수 등을 부풀린 행위를 부당한 표시·광고 행위에 해당된다고 판단해서 책임을 물은 것입니다. 공정위에 따르면 메가스터디는 수능 출제기관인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모의고사에 참여한 경력만 있어도 수능 및 평가원 모의고사 경력으로 검토위원 경력이 출제위원 경력으로 바꿔치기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메가스터디는 학원 강사의 교재를 홍보하면서 평가원 시험 출제위원들에게 자문했다고 썼지만 실제 관련 자문은 전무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 논술 강좌 강사를 홍보해서 매년 현장 수강생 50명 이상이 합격하는 강의라고 주장했지만 사실은 최대 합격생이 15명에 불과했습니다. 메가스터디 교육은 대학 합격 등을 조건으로 100% 환급이라고 광고하며 학원비 등을 돌려주는 상품을 판매하며 학생과 학부모들을 기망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실제 수수료 제세 공과금 등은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대학에 합격만 하면 환급금이 지급되는 것처럼 광고했으나 실제로는 합격 이후 재학생에게만 환급을 해주는 꼼수를 부려 매년 100명이 넘는 자퇴생들이 환급금을 받지 못한 것으로 들통났습니다. 지금까지 이슈기획 확파에서 전해드렸습니다.